안녕하십니까. 부여은산 착한 표고농원 대표 성기현입니다. 저희 농원의 강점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 첫째, 친환경 인증 재배하고 있으며, 둘째, 친환경 재배 인증 원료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셋째는 식약처 해썹 인증시설에서 가공하고 있습니다. 표고버섯을 햇빛 건조해서 비타민 디 함량을 증가시키고 쇳가루 혼입을 방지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쇳가루 혼입을 방지하기 위해서 분쇄기에 만가우스 자석을 부착시키고 있으며, 금속 검출기를 통과시켜 실링 포장하여 쇳가루 전혀 걱정 없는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저희 농원에서는 친환경 재배와 친환경 원료 가공으로 대한민국 최고의 제품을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